완도 전복입니다. 싱싱하고 맛이 좋은 완도 전복이고요. 사, 오미 사이즈, 팔, 구미, 구미, 십미도 가져왔습니다. 그리고 무한뻘락지 금어기 전에 매입한 무한뻘락지 계속적으로 판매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완도사입니다. 오늘 세띠 먹갈치 갖고 왔습니다. 정말 싱싱하고 좋은 게 영상으로 느껴지는데요. 그만큼 오늘 정말 좋은 걸로 갖고 왔습니다. 정말 부드럽고 맛있는 거 아시죠? 지금은 세띠 먹갈치가 가격이 저렴합니다. 새갈치가 나오는 시즌이다 보니까 세띠갈치를 먼저 드시고 나중에 한두 달 있다가 두띠 먹갈치 드셔야 됩니다. 그리고 밴댕이도 오늘 많이 나는데요. 밴댕이도 가격이 굉장히 좋습니다. 밴댕이 젓이나 밴댕이로 횟감 드셔도 정말 맛있는 거 아시죠? 밴댕이 한번 꼭 드셔보세요. 정말 맛있는 밴댕이, 구워 드셔도 맛있는 밴댕이고요. 당연히 자연산입니다. 삼 단 병어 갖고 왔습니다. 자랭이 병어가 너무 작다 하신 분들은 이 삼 단 병어를 추천드리고 있는데요. 어, 열세 마리, 스물여섯 마리, 오십이 마리씩 판매하고 있습니다. 삼 단 병어 맛있잖아요. 구워 먹어도 맛있고 횟감으로 맛있고 조림도 맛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많이 나가는 사시미 병어입니다. 한 상자에 마흔 마리씩 들어가는 사시미 병어고요. 굉장히 부드럽고 맛있습니다. 사시미 병어 가장 인기가 좋습니다. 집에서 딱 드시기 좋은 사이즈 중에 하나고요. 횟감용입니다. 그리고 오늘 삼십 미 병어도 갖고 왔습니다. 삼십 미 병어는 한 상자에 삼십 마리씩 들어가는 삼십 미 병어고요. 굉장히 싱싱하고 좋습니다. 당연히 횟감용입니다. 횟감용 병어고요. 조림도 가능합니다. 제수용도 가능하고요. 사십 미 병어가 좀 작다신 분들은 삼십 미 병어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십 미 병어도 갖고 왔습니다. 한 상자에 스무 마리씩 들어가는 이십 미 병어고요. 굉장히 사이즈가 좋습니다. 가장 큰 병어고 안강망배에서 조업했습니다. 이십 미 병어 정말 맛있습니다. 횟감용 병어고요. 구이도 가능하고 조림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목포 활어위판장에서 신안 자연산 민어 경매 중에 있습니다. 조금 이따가 자세한 사항 올리도록 하고 있고요. 그리고 어 지금은 금어기다 보니까 국내산 홍어가 싱싱은 없고요. 중간마다 완삭, 그리고 완도 건미역도 판매합니다. 최상급이고요. 정말 부드럽습니다. 건다시마, 헨다, 햇다시마고요. 정말 맛있습니다. 그리고 어 국내산 간고등어 대사이즈, 러시아산 코다리입니다. 가공은 국내에서 했고요. 그리고 왕특대 부세굴비입니다. 열 마리, 스무 마리씩 판매하고 있습니다. 갈치 속젓도 판매합니다. 오백 그램도 판매하고 있고요. 사 킬로그램부터는 어물 봉지로 갑니다. 오징어 젓하고 갈치 속젓 판매하고 있습니다.